네, 안녕하세요. 방랑백수입니다. 오늘은 방랑 이틀째. 이제 파주에서 강화도로 떠나볼 건데 강화도 가기 전에 여기서 아침을 먹고 그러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밥 먹으러 가자. 으쌰. 아, 날씨 좋네. 으쌰. 가보자. 안녕히 계세요. 네. 자, 밥 먹을 데를 찾아보자. 선지해장국 있고 20년 전통 설렁탕, 명동해장국, 한식 뷔페도 있다. 한식 뷔페 7,000원. 싼데? 여기 가야겠다. 고기랑 애는 한식 뷔페. 여기서 밥을 먹자. 야, 밥 먹자. 아, 잘 먹었다. 잘 먹었습니다. 어휴, 잘 먹었다. 자, 이제 배도 든든하게 채웠으니 강화도로 떠나봅시다. 출발! 내비를 찍어봤는데 강화도까지 1시간 반 정도 걸리네요. 생각보다 오래 걸리는데 그래도 뭐 가야지 어떡하겠습니까. 가보자고. 날이 시원하니 좋네. 오토바이 타기 딱 좋구만. 141번 무, 141번 무, 8834 8834 2055 7058. 우리는 무적의 141무, 우리는 무적의 141무, 8834. 계란 후라이의 녹색혁명, 지구의 쓰레기를 처단하지. 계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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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라이. 반숙이 좋아요. 완숙은 안돼 안돼. 완숙은 악당들이 지배한다. 반숙 만세! 파주 잘 있어라. 즐거웠다. 형은 강화도로 떠난다. 강화도엔 또 과연 무엇이 있을 것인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군. <laughs> 햇볕 되게 뜨겁다. 가을 햇볕이 뜨거워야 벼가 무르익는 법. 하지만 나도 익어버릴 것 같지. 요 같이 마치 하나 되는 우릴 봤지. 너를 원해 이 밤 전에. 오늘은 하늘이 수박 조개 염소탕을 자전거 타고 오줌 마려워서 아무도 없는 곳으로 빨려 들어간 까치의 울음소리를 들었는가. 소나타는 소나타 아니야? 네.
혼자 떠들고 있는데 옆에 차가 창문 열고 다 듣고 있었어. 아씨, 창피한데. 네, 강화도 이제 한 30분 정도 남은 것 같아요. 강화도는 사실 전처랑 신혼여행을 갔던 곳인데 그래서 뭐 딱히 막 가고 싶은 생각은 없지만 그래도 뭐 그것도 다 추억이니까 뭐 별 상관 있나요? 그때 구경하지 못한 거를 조금 더 많이 구경해 보려고 합니다. 그때는 자전거를 타고 가가지고 좀 많이 둘러보지 못했어요. 지금 오토바이를 타고 왔으니까 한번 디테일하게 여기저기 둘러볼 생각입니다. 뭐 괜찮은데 한 군데 있으면 거기 짱 박혀도 되고요. 뭐 계획이 없으니까 내 맘대로 여행인데 뭐. 또 여기 갔다 오면 또 이제 사람들 막 강화도인데, 아 강화도 거기 가봐야 되는데 강화도 거기 안 들리셨네요. 강화도 거기가 제일 좋은데 막 이 댓글 달리겠지 또. 뭐 꼭 가봐야 되는 데가 어딨어. 내가 좋으면 그만이지. 네, 강화도에 도착했는데 일단은 6.25 참전용사 공원 쪽이 바닷가 쪽에 있더라고요. 거기 가서 바닷가로 한 바퀴 쭉 돌아볼 생각입니다. 강화도가 얼마나 큰 섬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또 한번 쭉 돌아보다 보면은 바닷가 근처에 뭐가 많지 않을까요? 그래서 뭐 마음에 드는 데 있으면 들어가 보고 그럴 생각입니다. 일단 6.25 참전용사 공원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다. 바닷가다, 바닷가. 바닷가라기엔 갯벌만 있네. 여기구나. 6.25 참전용사 기념공원. 잠깐 둘러보고 갈까요? 아, 보자. 오동혁, 오동헉, 오동덕. 어쨌든 어때? 근무 중 이상 없나? 이상 없습니다. 그래, 잘하고 있구만. 이놈들 뺑기 안 부리고 잘하고 있나? 어때? 철책에 이상 없나? 이상 없습니다. 총기 청소 좀 해야겠구만. 자네 잘 부탁하네. 와, 갯벌이네 다. 근데 기념공원이 되게 작다. 조그맣게 있네. 태극기도 다 지워졌어 저거. 관리가 안 되고 있구만. 아, 경치는 좋다. 강화도에 도착하다니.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해안선을 따라서 쭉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동혁, 오동덕, 오동혁 뭔지 모르겠지만 자네 수고하게. 네, 알겠습니다. 그래, 가보겠네. 자, 이제 다시 쭉 가보자. 출발! 해안도로를 따라 떠나보는 강화도 여행. 여여여여. 한적하니 좋구만. 와, 경치 죽인다. 야, 연미정. 뭐하는 데지? 가봅시다. 월곶진. 월곶진은 한강 하구에서 인천 방면을 거쳐 삼남지방으로 왕래할 수 있던 곳이군요. 근데 화장실은 없나? 대문 열고 들어가자. 와, 문 진짜 크다. 으아! 뭐 안 열려. 어우씨. 뭐야, 들어갈 수가 없네? 계세요? 여기요? 야, 이 꿈쩍도 안 하는데? 으아!
아씨, 못 들어가네. 힘이 있는 자만이 들어갈 수 있는 문이구만. 난 아직 수행이 부족하다. 다음에 오겠다. 무슨 문이 한 무게가 7톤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아직 저로서는 무리네요. 양손을 다 쓰면 열 수는 있는데 돌아가는 길이 있으니까 돌아가겠습니다. 여기가 아닌데? 저쪽에 들어가는 길이 있구나. 연미정, 월곶 돈대. 강화에 숨겨진 사진 명소라고 합니다. 고려시대 세워진 정자라고 하네요. 아, 돈대한 물길이 제비꼬리 같다 하여 연미정이라 이름 붙여졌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건 뭐지? 황형택지, 조선 중기 무신이었던 황형의 옛 집터이다. 터라고 남아있는 게 이거밖에 없는 거야? 어허, 어우, 잠자리들 봐. 왜 이렇게 많어? 올라가 봅시다. 드라마도 찍었네. 우와, 임윤아 왔었다고? 어씨, 윤아 보고 싶다. 아, 태풍 링링 때 나무가 쓰러졌구나. 진짜 오래된 나무 같은데. 500년 된 보호수. 아, 이런 제기랄. 월곶 돈대. 맞다. 어? 보호수 아까 쓰러진 거는 뭐지 그럼? 보호수가 두 개 있었나? 여기 멀쩡하게 있는데? 다시 붙였나 본드로? 와, 520년 이상. 와, 바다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네. 올라와 보자. 어우, 시원해. 와, 경치 좋네. 오. 가보자. 응? 내려가는 길이 어디야? 히샤. 하, 좋구만. 한적하니. 다음 코스로 가보자. 아, 그보다 오줌 마려운데. 아, 화장실이 없지. 아, 경치 좋다. 여기서 보는 경치도 또 좋구만. 와, 멋지네. 잔디밭으로 가야지. 아, 푹신푹신해. 기분 너무 좋다. 어? 여기 내려가는 길이 없네? 또 점프 뛰어야 되네. 야마카시. 좋아. 다음 코스로 가보자. 다시 출발. 검문하네? 검문도 하는구나.
신분증 한번 보여주세요.
네.
우선 저희 여기서부터 민통선 이북 지역이어서 강화도 주민 아니신 분들 신청서 작성하고 지나갈 수 있어서.
네. 오. 지출증 발급. 수고하세요. 뭐가 복잡하네요, 절차가. 마음대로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구나. 어쨌든 이제 출입증을 받았으니까 아무 데서나 다 통과가 된다고 합니다. 끝없는 평야가 이어지고 있구만.
경치 좋다. 저건 또 뭐야? 고려 천도공원이란 데가 있네요. 뭐지? 한번 둘러볼까?
보자. 현위치 고려 천도공원. 아까 여기 있었으니까 여기까지 왔고, 한 바퀴 금방 돌겠는데? 교동도는 뭐야? 교동도도 한번 가볼까? 뭐가 많네. 교동도. 석모도는 옛날에 갔다 왔어. 뭐가 많이 있구만. 고려 천도공원. 오, 꽤 크네? 들어가 보지 뭐. 아, 시원하다. 그나저나 화장실. 화장실 있다. 오줌 싸야지. 네, 그럼 저는 오줌이 급한 관계로 오줌부터 싸고 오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오줌을 싸고 나왔습니다. 이제 한번 쭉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저기 갑자기 폭포가 흐르네? 아까는 안 눌렀는데? 뭐지? 나오는 시간대가 있나? 우와, 이야, 폭포다. 벼들이 다 고개를 숙였구만. 저기 안 숙인 애들은 뭐야? 이 새끼가 내 성격 까먹은 모양이네. 대가리 박아. 너 어디서 고개 빳빳이 들고 있어, 이놈 새끼들이. 가을인데. 자, 뭐가 있나? 웬 배가 있는 거야? 아, 배 아픈데? 뭐가 있을까? 국난 극복 팔만대장경. 아, 팔만대장경이 여기 있는 거였어? 난 처음 알았네. 근데 어딨어, 팔만대장경. 아, 시원하다. 아, 얘는 너무 여기다가 내팽개쳐 놓은 거 아니야? 얘도 하나 만들어주지. 액자. 에이씨, 너무하네. 왜 이렇게 천대해? 뭐야, 코스 여기 끝이야? 뭐야, 아까 지도나 엄청 큰 것처럼 해놨더니 코스 되게 짧네. 고려 고종 사적비. 1232년 계속되는 몽골의 침입에 대비하기 위하여 군사적 지리적 요충지인 강화로 천도를 단행하였다. 그렇다고 합니다. 근데 아무리 봐도 새삥인데 이건? 올라와 봐도 되나? 어? 이건 이슬람 분들 절하는 방향 표시해 놓은 건가? 어쨌든 거북이님 딸락해 해주세요. 일단 결혼부터 해. 아무리 봐도 새삥인데 이거는? 이봐, 이 양각 기술은 그 시대에 절대 할 수 없는 기술이야. 이거는 무조건 레이저로 쏜 거거든 이거. 너는 새삥이었어. 나의 추리에 못 당하겠지? <laughs> 당신이 새삥이야. 가자. 뭐야, 코스 되게 짧네. 아니, 아까 지도 봤을 때는 되게 큰 것처럼 해놓더니 막상 들어오니까 코스가 되게 짧아요. 약간 질소 포장된 과자 먹는 느낌이야. 너무 과장 광고에 속았어. 어쨌든 이제 밖으로 나가서 오토바이 타고 다시 해안선 따라 쭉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뭐가 나올지 궁금하네요. 강도야! 출발!
아, 시원하다. 이쪽으로 하면 고인돌 있다는데? 고인돌은 또 못 참지. 고인돌 봐야지, 고인돌. 와, 길 이쁘다. 와, 오랜만에 느껴보는 시골 정취구만. 고인돌은 어디 있는 거야? 왜 안 나와? 설마 한참 가야 되는 거 아니겠지? 꽃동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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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탕을 먹는 꽃동네. 감자탕이 없으면 꽃동네가 아니에요, 꽃동네. 오이지 먹는 꽃동네, 오이지 먹는 꽃동네. 꽃동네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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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지를 잘 먹지요.
빠라밤! 다 왔다. 고인돌 공원. 그늘에 세워야지. 다 왔다.
저기 있다. 고인돌. 어씨, 되게 머네. 한참 걸어가야 되잖아. 가보자구. 이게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되나? 이렇게 질러가면은 더 빠를 것 같은데. 이렇게 삥삥 돌게 해놨지? 표지판부터 볼까? 강화 고인돌, 강화 지석묘. 고인돌이 이렇게 많어? 여기? 와, 대박. 엄청 많구나. 왜 해놓은 걸까? 난 고인물인데. 이거 너무 돌아가는 거 아니야? 씨. 아니, 입구가 어디 있는 거야? 왜 이렇게 삥삥 돌게 해놨어? 아, 애린 친구들이 단체 사진을 찍고 있네요. 와, 경치 죽인다. 와, 푸르른 초원이네. 구경을 못하겠네. 와, 나도 좀 보자. 와, 아, 들어가 보지 못하는구나. 들어가 보고 싶은데. 신기하다. 생각보다 꽤 크네. 이거 어떻게 올렸을까? 아, 왜 못 만져보게. 만져보고 싶은데. 큰 돌은 어디서 구했어? 진짜 대단하다. 멋있다. 아, 근데 못 만져보는 게 너무 심란하다. 아, 씨. 만져보고 싶은데. 이런 거 언제 만져보겠냐고. 여기 조금 금 갔어. 무너지는 거 아니야? 씨, 진짜 만져보고 싶네. 아, 이렇게 멀리서만 지켜봐야 한다니. 무슨 짝사랑하는 것도 아니고. 씨. 어쨌든 봤으니까 됐다. 가자. 고인돌 이게 하나구나. 아, 저거 하나 보려고 내가 이렇게 달려온 건가? 만지지도 못하는데. 아, 씨. 만져보게 해주지. 아, 좀 만지자고. 만지고 싶다고. 아, 왜 못 만지게 하냐고. 아, 씨. 만지고 싶다, 씨. 오토바이 타고 다시 가야겠다. 초원은 이쁘구만. 여기 말들 뛰어다니면 진짜 멋있겠다. 말이라도 몇 마리 풀어놓고 키우지. 말이 안 되지? 이 쓰레기들 버린 거 봐. 아우, 진짜 이 개놈 새끼들 진짜. 아우, 쓰레기를 왜 이렇게 버리는 거야 도대체. 아, 이런 데까지 와가지고 쓰레기 버리고 싶냐? 이 쓰레기들. 다시 또 달려보자.
네, 이제 다시 해안가로 가서 쭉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안가 도착. 네, 다시 해안가 따라 쭉 달려보겠습니다. 또 검문소다. 네.
확인되었습니다.
네, 네, 고생하세요. 검문당했다. 와, 무섭다. 전망대가 있다는데, 여기? 강화 평화전망대. 어느 쪽이야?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전망대가 위쪽이겠지, 당연히? 이게 뭐 어마어마한데? 내 건 그늘에 세워놔야겠다. 아, 왔다.
가보자. 전망대. 매표소가 있네. 아, 돈 내고 들어가는 거구나. 헐, 몰랐네. 네, 고맙습니다. 가보자. 아, 또 올라가야 되네. 왜 좋은 경치 보는 건 이렇게 힘든 거야. 와, 너무 가파르다. 아, 죽겠네. 과연 2,500원의 가치가 있을 것인가. 무궁화다. 무궁화 동산 강화 제적봉 평화전망대 올라가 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는구나.
3층이 전망실이구나. 4층은 출입 금지네. 뭐야, 장애인 노약자 임산부를 위한 시설이구나. 아, 계단으로 가야겠네. 아, 힘들지만 어쩔 수 없다. 전시관. 전시관 뭐 뻔하지 뭐. 사진 걸려있고 그러겠지 뭐. 그치. 됐어 이건. 난 전망을 보러 온 거지. 우리나라 전시관 참 못 만들어. 재미가 더럽게 없어. 전망실 왔다. 하, 여기야? 우와. 야, 망원경 볼까? 안 보이는데? 아, 뭐야, 돈 넣어야 되잖아. 아씨, 다 돈이야 여기. 뭐 돈독이 아주 바짝 올랐어. 에이씨, 안 봐. 가까이 봐서 뭐하냐. 이렇게 멀리서 봐도 이쁜데. 야, 2,500원이나 받아놓고 저것도 못 보게 하는 건 좀 너무한 거 아니야? 겨우 요거 해놓고 2,500원을 받는 것도 그런데 2,500원 좀 아깝다. 해설 들어볼까?
네, 자리에 앉아주시고요. 우리 역사 정면 해안간 거리가 2.3km이고요.
와, 걸어서 30분? 네, 해설은 그다지 관심이 없어서 그냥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별로 2,500원 냈는데 별로 볼 건 없네요, 사실. 굳이 여기 안 오셔도 될 것 같긴 합니다. 뭐 해설을 들으시려면은 오셔도 괜찮긴 한데 전망만 보려고 오시는 거면은 2,500원 조금 아까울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망원경 보는 데는 500원이고, 그러니까 총 3,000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망원경까지 보시려면. 네, 어쨌든 좀 돈이 아깝네요. 가자 이제. 네, 그럼 강화도 여행은 여기까지 하고 일단 숙소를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숙소 잡고 짐을 푼 다음에 저녁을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배가 무지 고프네. 아침을 너무 부실하게 먹었더니. 그럼 오토바이 타고 일단 숙소부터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씨, 어디로 가야 되나? 교동도로 한번 가볼까? 교동도 한 번도 안 가봤는데 교동도로 가봐야겠다. 저기서 교동도까지 얼마나 걸리려나? 한번 봐야겠다. 32분 걸리네. 교동도에 숙소가 있겠지? 한 번도 안 가봤으니까 교동도로 가볼까? 그러자, 교동도로 출발해보자. 네, 그럼 교동도로 가서 숙소를 잡고 저녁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감사합니다. 바로 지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뭐야, 여기 아니잖아. 뭐야, 입구가 아예 없네. 이거 여관 안 해요? 안 해요? 이 동네 여관 없어요? 여긴 없어요? 아, 그 여기 교동도에 아예 없어요? 아, 알겠습니다. 와, 이럴 수가.
아, 지금 큰일 났습니다. 여기 교동도에는 숙박시설이 아예 없고 이래서 알아보고 가야 된다니까. 아, 나처럼 대책 없이 가면 안 돼. 다행히도 강화도에 하나 모텔이 있네요. 겨우겨우 예약을 했습니다. 아, 다행이다. 씨. 여기서 23분 정도 걸립니다.
네, 여러분 아무리 MBTI가 P라도 적어도 숙박업소나 알아보고 다닙시다. 이렇게 아무것도 없을지는 몰랐네요. 그리고 강화 교동도에 오시는 분들은 꼭 참고하세요. 여기는 숙박업소가 없습니다. 그럼 다시 저는 강화도로 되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시 가자. 씨. 바보 아니야 진짜. 아, 진짜 나는 멍청인가 봐. 아, 기름도 넣어야 돼. 아, 씨. 아, 교동대교를 또 건너네. 아, 진짜. 왔다 갔다 이게 뭐하는 짓인가. 아, 주유소가 안 나와. 기름 넣어야 된다고. 아, 기름 간당간당한데. 제발 주유소! 주유소 좀 주소! 아, 주유소가 없어. 아, 씨, 어떡하지? 아, 뭐 이 동네 있는 게 없어. 뭐 이렇게 없어 다. 아, 뭐해? 아, 씨. 미쳤나봐, 저 미친 거. 와, 씨, 죽을 뻔했네, 진짜. 어, 주유소다! 어, 살았다. 안녕하세요. 아, 살았다. 아, 큰일 날 뻔했네. 아, 모텔 가는 길이 왜 이래? 와, 씨. 무슨 귀곡산장 가는 기분이야. 이거 맞아? 이 길이? 목적지 부근이라는데? 어, 여기 있다. 와, 씨. 귀신같이 모텔이 등장하네. 와, 근데 여기 먹을 데가 없는데? 오토바이 타고 나가야 되는데? 그럼 술을 못 먹는데? 택시가 잡히려나? 아, 어쨌든 도착했다.
주변이 허허벌판이네. 뭐 먹을 데도 없고 식당도 없어 보이는데. 와, 이거 어떡하지? 어, 야옹아, 야옹아 여기 택시 와? 야옹아 여기 식당 어딨어? 부끄러움이 많은 아이구나. 어쨌든 가서 짐부터 풀자. 아이씨, 모르겠다. 이미 예약했으니까. 아휴. 안녕하세요. 네, 이준영으로 예약했는데요. 사장님, 근데 죄송한데 여기 혹시 택시 같은 거 와요?
그럼요. 카카오도 있고요.
카카오도 있어요?
예.
아, 네, 알겠습니다.
한 5분이면 오니까 다 내려오면서 하세요.
아, 여기 근처에는 식당 같은 거 없죠?
금방금방 있어요.
아, 있어요?
예.
아, 네, 알겠습니다.
아니, 굴다리 다시 나가가지고 좌측으로 가도 뭐 한 500m, 예, 우측으로 가도 한 700, 800m.
네. 아, 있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식당이 다행히 있긴 있다네. 일단 걸어서 가보지 뭐. 아, 좋아. 오, 깨끗해. 어, 깔끔하네. 복층이야, 거기다가. 아, 얼굴 깨지지 않고 봐, 씨. 네, 일단 짐을 풀고 바로 밥 먹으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짐은 이제 대충 다 풀었고. 룰루랄라 맛있는 거, 룰루랄라 맛있는 거. 이야, 없다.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가면은 있다고 하셨는데 왼쪽으로 가보자. 아, 또 걸어야 돼. 아휴, 지겨워. 저기 벌써 뭐가 보이긴 하는데 편의점도 있겠지? 이거 또 걸었다 허탕 치는 거 아니야? 글씨가 지워지긴 했지만 해강 낚시 슈퍼라고 써 있습니다. 소담마을 여기는 식당 하는 거야 마는 거야? 안 하는 거 같은데? 여기 뭐 없어. 아무것도 없네. 아, 아저씨 뻥쳤어. 아, 택시 불러서 나가야 되나? 배고파 죽겠는데. 아, 우와, 얘네 봐. 발로 차고 싶어.
너무 귀엽잖아. 노루 궁둥이 같아. 이 정원 진짜 잘 꾸며놓으셨네. 무도 심어놓으셨고 저쪽엔 배추. 배추가 이렇게 시들하다. 배추가 왜 이렇게 안 자랐어? 농사 망한 것 같은데 배추는. 야옹이다. 우와, 왜 이렇게 잘생겼어? 왜 이렇게 커? 뭐 먹고 컸어? 마아. 아저씨 간다. 흥민이랑 닮았네. 카카오 택시를 불러보자. 어? 어디로 갈까요? 그 어디로 갈지 정하지도 않았잖아. 강화도 오면은 뭘 먹어야 되나? 서해촌. 내가 혼자 먹기엔 너무 과해. 홍고추장 삼겹살, 등나무 가든? 와, 혼자 먹을 수 있는 게 없네 거의. 아, 모르겠다. 배고파서 그냥 두 번째 있는 거 고추장 삼겹살 잡혔다. 근데 기사 아저씨 성함이 전범기야. 욱일승천기 달고 오시는 거 아니야? 배고파, 빨리 와. 어, 야옹아, 위험해. 안돼 안돼. 야야야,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차에 치려고 이놈 새끼가. 큰일 날 뻔했잖아 임마. 어이구 바보. 왜 차가 오는 대로 뛰어가냐 멍청아. 너 누가 키우는 애구나. 털에 윤기가 흐르는 거 보니까 그냥. 엄마 어딨어? 지금 뭘 째려봐. 주둥이에 미숫가루 묻혀놓고. 택시 언제 오냐? 1분 후 도착. 우리 맹구나 보고 있어야겠다. 맹구야. 어? 택시 왔나? 1267 맞다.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아, 네.
나로 가십니까? 좋겠습니다.
네. 안 좋아요. 혼자 먹어야 돼서.
그 혼자, 아, 혼술.
네. <laughs>
맛있게 드세요.
네.
잘 보내세요.
네, 기사님도요. 콩. 안녕하세요. 고추장 삼겹살 주세요. 그리고 참이슬 후레쉬 하나 주세요.
네.
사장님 죄송한데 요즘 택시 부르면 오죠?
네, 그럼요.
아, 네. 오, 된장찌개, 계란찜 맛있겠다. 오, 다 나왔다. 아, 하나 그냥 먹어봐야겠다. 맛있겠는데? 오, 짱 맛있어. 아, 와, 맛있겠쭈?
환장하겠네, 환장하겠어. 뭘 못 봐. 다 붙어 있었어, 나는.
양파까지 올려서.
네, 잘 먹고 나왔습니다. 아, 얼굴이 썩었네. 네, 그럼 오늘의 방랑백수 일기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일기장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뿅.